자, 지수부등식 두 번째예요. 자, ax제곱 반복되는 꼴 한번 살펴보죠. 자, 이렇게 반복되는 꼴 같은 경우에는 ax제곱을 어떻게 우리가 t라고 치환하기로 했죠. T라고 치환하자마자 바로 따라오는 게 뭐야? t값의 범위도 바로 우리가 구해야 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t값의 범위 이거 정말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하나 준비했어요. 자, 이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식정리를 해야겠죠. 식정리를 해놨는데요. 보면 알겠지만 여기 2x제곱이 2를 밖으로 빼서 제곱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그리고 여기 플러스 2는 3분의 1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니까 9분의 1, 마이너스 2는 3을 3분의 1 역수해서 3을 만들고 제곱한 거니까 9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플러스 1까지. 자, 이제 두 번째는요. 치환하는 거죠. 치환하자마자 잊지 말고 바로 뭐야? t값의 범위 쓰는 거. 써먹든 안 써먹든 항상 자연스럽게 무조건 적어줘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치환식을 정리하면요. 자, 식이 이렇게 나오고 이항 정리까지 마저 하면요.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양변에 9까지 곱한 겁니다. 양변에 9 곱하고 이항 정리했더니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고요. 인수분해했더니 9, 1, 1, 9. 자, 마이너스 81이니까 마이너스 여기 붙어주고요. 요렇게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숫자 두 개 나오는데요. 하나는 마이너스 9분의 1이고 다른 하나는 9가 되는데 이건 아 했더니 가위값이죠. 그래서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게 답이다? 아니죠. 답이 아닌 이유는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t값의 범위 구해놓은 거 있죠. 여기 있죠. t값의 범위 어떻게 0보다 커야겠죠. 자, 쌤이 수직선에 그려서 직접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구한 해는 얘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0보다 크다고 되어 있으니까 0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0보다 크면서 밑에 있는 이 식까지 만족하는 거 바로 누구? T가 9보다 크다가 바로 여러분들이 구하는 해가 되는 겁니다. 자, 많은 친구들이 생각보다 수직선 그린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부등식에서 해석할 때 힘들어 하거든요. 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해석은 수직선에서 비교하는 거니까 쌤이 보여드린 겁니다. 자, 다음 이제 2차 부등식과 관련되어 있는 녀석인데요. 2차 부등식의 해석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2차 함수로 한다 그랬죠? 그 녀석 한번 다뤄볼게요. 자, 쌤 방금 다룬 것도 2차 부등식인데 이건 뭐 말이죠? 2차 부등식 해석이라뇨? 자, 얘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주어진 부등식이 그냥 부등식 풀라는 게 아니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2차 부등식의 해석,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죠? 자, 기억을 떠올려 보면 이 친구를 어떻게 y는 해갖고 2차 함수로 해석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0은 뭐가 된다 그랬죠? Y는 0 해서 어떻게 x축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x축과 요 2차 함수와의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고 해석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죠. 여기서도 똑같이 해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요. 자, 식정리를 먼저 하고 치환하고 범위까지 한 번에 이제 써야 돼요. 왜? 지금 이 녀석은 이렇게 앞에처럼 이거 쪼개가지고 해 정도 구하는 걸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좀 더 우리가 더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번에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보면요. 자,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5x제곱을 t라고 t는 그럼 당연히 양수가 될 것이고 범위까지 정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25의 x제곱은 t의 제곱되는 거고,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인데 왜 마이너스 10이 됐나요? 여기 있는 플러스 1 앞으로 나오면 곱하기 5가 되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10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고민하지 말고 얘를 뭐라고 생각하기로 했다고요? 2차 함수로 생각할 거니까 위로 아래로 아래로 볼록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t의 제곱의 계수가 뭐다? 양수니까요. 자, 축방은 고민할 필요 없어요. 마이너스 2분의 b 해서 바로 나오면 5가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t가 5일 때 그때 꼭지점을 구해야겠습니다. 꼭지점을 구하려면 t 값은 알고 있으니까 y 값을 알아야겠죠. Y 값을 알려면 t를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했더니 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 그 다음에 k 플러스 2가 되면서 계산해 봤더니 k 마이너스 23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우리가 5, k 마이너스 23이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오해는 뭐냐면 여기서 꼭지점, 이 꼭지점이 항상 반드시 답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틀렸어요. 자, 일단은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자, t값을 반영해줘야 돼요. t값을 반영한 다음에 최대인지 최소인지 찾아야 돼요. 자, t값을 반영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아까 우리가 t가 뭐라 그랬죠? 0보다 크다 그랬죠? 지금 t가 여기가 5라고 했으니까 0은 아마 여기 있을 겁니다. T가 0이 여기 있으니까 얘는 아마 어떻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 부분이 실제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부분이고, 그때 지금 가장 작은 순간 있죠. 그 작은 순간이 지금 뭐야? 꼭지점하고 일치하고, 그럼 이 꼭지점의 y값이 지금 이 그래프의 뭐야? 최소값이 되는 건데, 보세요. 지금 보니까 그 최소값, 이 그래프 자체가 가장 작은 값이 어떻게 0보다 위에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즉, x축보다 이 2차 함수 그래프가 위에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지금 이 녀석은 x가 아니고 t에 대한 식이니까, 야, t축보다 이 그래프 자체가 위에 있니? 그럼 가장 작은 값이 뭐야? T는 0이, y는 0이라는, y는 0이라는 이 식에 해당하는 거니? Y는 0. 요거보다 위에 있는 거 맞는 거니? 까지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최소값이 지금 얼마다? K-23인데 얘가 어떻게 0보다 커야지 되겠구나. 그래서 K가 어떻게 23보다 크겠구나. 이게 바로 내가 원했던 답이구나 까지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나와 있는데요. 이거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돼요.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자, 두 번째를 준비했습니다. 자, 1번부터 해야겠죠? 1번 정리하면요. 자, 식 정리하고 치환하고 그리고 범위까지 해놓은 거 다 끝났고요. 자, 이제 2번 해야겠죠? 아참, 2번 하기 전에 지금 여기 보면 플러스 6 된 거에 대해서 질문하는 친구가 있을 건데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마이너스 1제곱은 3분의 1의 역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2 곱하기 3에서 6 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서 축의 방정식까지 딱 구했습니다. 자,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b 기억하고요. 자, 이때 이렇게 그려놓고 보통은 꼭지점을 구할 건데 나 이거 꼭지점 안 구할 거예요. 왜? 3번 때문에요. 3번이 아까 뭐였죠? T값을 반영 후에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그랬죠. T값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한 t는 어떻게? T가 0보다 크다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t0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다룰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 요만큼만 다룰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t가 0인 순간을 살펴보면 그때의 y값은 t에다 0 집어넣으면 y값이 뭐가 나오죠? K 플러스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요 보면 알겠지만 t가 0이 될 수 있어 없어요? 크니까 없어요. 하지만 이게 최소값의 가장 근처에 있는 값이겠죠. 최소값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실제로는 이게 최소가 없어요. 없는데 최소값은 아니지만 최소값과 다름없는 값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근사라고 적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럼 이 가장 낮은 순간이 어떻게 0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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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축보다, 여기서 이제 x축이 아니라 t축이죠. t축보다 위에 있으면 되겠죠. 얘는 지금 는까지 했으니까 같은 것까지 허락받긴 할 건데 어쨌든 간에 k 플러스 1이 어떻게 0보다 크거나 같게 된다면, 즉 k가 어떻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식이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x의 제곱꼴 반복하는 꼴, 요거 지금 우리가 한번 다뤄봤는데요. 해석하는 문제 어려울 거죠. 근데 보면 알겠지만 2차 부등식에서 고등학교 1학년 내용을 넘어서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내용을 잘 못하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고, 지금 2차 부등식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 지금 2차 함수와 x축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 계속 여러 번 보여드리고 있고, 쌤 이거 이렇게 안 그리고 풀 수 없나요? 막 얘기하시는데 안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그리면서 풀어야 돼요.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끝!